히브리서 구 장 말씀, 히브리서 히브리서 어, 구 장 누에베 구 장 십 절, 히브리서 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이런 것은 구 절부터 읽어볼까요? 구 절부터 구 장 구 절부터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그러니까 이 장막이 뭐를 얘기하냐면 지금 성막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성막이 뭐냐? 비유다, 비유, 비유, 어, 비유다. 아, 비유인데 그, 그 성막에서 뭘 했어요? 예물을 드리고 제사 드리고 절기를 섬겼는데 이런 것들이 온전하게 할 수 없다. 그 이유가 뭐냐? 그 이유가 아, 이 실상이 아니고 어, 비유와 그림자이기 때문에 온전하게 할 수 없다. 그 보통 그림의 떡이라는 말이 있죠. 그림의 떡이. 아, 이정훈 사인.
네.
그림의 떡이 사람이 배가 불러요?
아니요.
안 부르죠. 그림의 떡은 절대 배가 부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구약은 한마디로 뭐냐? 그림의 떡과 같아요. 그림의 떡. 그림의 떡은 절대 배가 부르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의 생명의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고 먹을, 먹고 마실 때야만 우리에게 영생이 있고 그리고 온전, 그게 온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림자는 아무리 좋아 보여도 그게 그게 우리를 배불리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영적으로. 어. 육적으로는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 육적으로는 배가 불렀어요. 그리고 어, 반석에서 물이 나왔을 때 갈증을 해소했지만, 그런데 그 갈증이 영원한 갈증을 해소를 할 수는 없는데, 영원한 갈증을 해소하는 것은 예수의 보혈. 그래서 내 피가 참된 음료면, 참, 참된 음료, 실상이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실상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비유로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다가 십 절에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어, 그러니까 육체에 관련된 거예요. 육체에 관련된. 그러니까 원수도 육체에 관련된 원수, 구원도 육체에 관련된 구원. 그러니까 애굽에서 나오죠. 가나안 들어가죠. 이게 다 육체에 관련돼 있어요.
원수도 이웃이다 원수야, 이웃이. 그 에돔, 에돔이 누구예요? 에돔이 에서의 후손들이 에돔이에요. 어, 에돔. 에서가 누구예요? 아니 야곱의 형이에요, 형. 에돔과 어? 에돔, 에돔하고 또 누구야? 모압. 에돔, 아, 모압과 암몬. 모압과 암몬이 누구냐면 그 롯의, 롯의 딸로 말미암아 나온 자손들이에요. 모압과 암몬. 근데 그들이 끝까지 원수가, 지금도 원수야, 지금도. 어. 그러니까 원수가, 구약의 원수는 육체의 원수. 구원은 뭐야? 육체의 구원. 하늘에서 내려왔던 만나가 그들의 영혼을 배부르게 했어요? 영혼을 배부르게 아니라 육체를 배부르게 했죠, 잠깐. 그런데 실상이신 예수님은 영혼의 생명. 그래서 살리는 것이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이정훈 사님, 살리는 게 뭐라고?
예. 영이요.
영. 살리는 게 영이. 이게 포커스가 영이에요, 영. 살리는 게 영이니까 육은 오히려 무익하다. 아무리 이 땅에서 배부르고 좋은 옷을 입고 행복하고 잘 살아도 육체의 삶이 끝나면 아무것도 아니래요. 그래서 부자가 날마다 파티하고 날마다 이 얼마나 부자가 행복해요. 근데 거지 나사로는 부자 집에서 그 이 개가 먹는 음식을 먹으려고 했는데 오히려 개가 나사로의 그 상처를 핥았잖아요. 그러면 누가 불쌍한 거야? 이정훈 선생님, 누가 불쌍해? 부자가 불쌍해요? 거지 나사로가 불쌍해?
부자가.
왜 부자? 와, 야, 막 성경이 막 열려버리니까 막 이 사람들은 어? 부자가 되려고 어? 부자. 다른 거 다 모르겠지만 하나님 부자 되고 싶어요. 아, 어때요? 전에 내가 어떤 목사님하고 얘기하는데, 목사님 우리 그 헌신하고 오십개에서 성결을 해서 모든 걸 다 바치고 우리가 거지가 되더라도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삽시다. 그러니까 그 사모님이, 아, 여보 우리는 어, 잘 먹고 잘, 잘, 잘 삽시다. <laughs> 아, 왜? 그게 무슨 굉장히 건전한 신앙생활인지 생각하는 거야. 건전한 신앙생활이 그냥 문제없이 그냥 그냥 비엠더블유 타고 다니고 깨끗하게 옷 입고 그냥 어? 손톱에 어? 딱 그림 그리고 무슨 눈썹 딱 올리고 무슨 데이빗이 나오네, 데이빗이 나오네. <laughs> 그러니까 그게 신앙생활에 무슨 현대인으로서 그냥 건전하게 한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그냥 전도하고 선교하고 하다고 막 이, 어, 힘들어 힘들어지고 어렵고 어, 막 그거가 마치 잘못하는 것 같이. 원래요, 바울이 바울이 원래 부자고 원래 잘 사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은혜 받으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갈망을 좇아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이 뭐예요? 교회야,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명령이 뭐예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라. 예수님의 명령이 뭐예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그거 하는 거, 그거. 그거. 이정세 뭐 한다고요?
제자 삼으라.
제자 삼는 거야. 그냥 팍팍 나오잖아요. 그거, 그거 하는 거예요. 결국 예수 믿는 사람은 그거 하는 건데, 그냥, 어, 그거 뭐냐? 그림자라니, 그림자. 육체에 관련된, 육체에 관련된 것이다. 우리는, 우리는 뭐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 영혼. 그래서 제자들이요, 다 순교한 거예요. 왜? 육체로는 순교하고 고난을 당하지만 그들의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에 앉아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너희가 왕 같은 제사장이며, 네, 소망이 있잖아요. 영혼의 소망. 그게 바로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개혁이 뭐냐? 예수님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신 다음에는 모든 게 다 바뀌었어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술은 새 부대에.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 개혁이 됐다는 거를 이해하고 알아야 돼요. 아, 모든 게 다 바뀌었구나. 말씀을 하나 보겠습니다. 아, 누가복음 십사 장, 누가 루카스, 루카스 십사, 누가복음 십사 장 십 절, 누가복음 십사 장 십 절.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머리에 말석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봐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 예, 함께 앉은 모든 사람에게 영광이 있으리라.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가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는요, 우리는 밥을 누구한테 사요? <laughs> 돈 많은 사람한테 사요. 왜 그래요? 잘 나가는 사람한테 사야 그 사람이 또 나를, 우리 아들을 승진시켜 주든지 아니면 뭐 저기 어, 땅을 살 때 뭐 정보를 주든지 뭔가. 그러니까 우리는 부자나 이 땅의 권력자들에게 점심을 사고 저녁을 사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바로바로 갚아줘요. 그게 뭐요? 그러니까 돈 먹고 돈 먹기야. 내가 내가 사주면 저 사람이 반드시 거기에 대한 답을 줘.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차라리, 야, 차라리, 차라리 이지연 집사님을 도와줘라. 이지연 집사님 갚을 게 없잖아. 갚을 게 없으니까 막 눈물만 흐르는 거야. 갚을 게 없. 거기까지 갔다 왔는데 아들도 못, 못 보고 오니까 막 마음이 아파서 새벽 예배도 못 나오고. <laughs> 막, 막 그러잖아. 그죠? 차라리 어, 태희, 응? 태희 저거 태희한테 뭐 해줬다고 뭐 나오겠어요? 태희, 브라이언, 응? 또 응? 그니까 가장 작은 자, 어? 갚을 것이 없는 이에게 하면은 그게 그 사람이 나한테 못 갚아. 이정생 못 갚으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네. 좋은 거죠.
좋, 좋대잖아. 어떤 사람은 그냥 안 갚는다. 너 안 갚아? 너 법정에 갈래? <laughs> 그거는 꼭 받으려고 법정에, 법정까지 끌고 가가지고. 예, 그러니까 법정까지 끌고 가는 게 목적이 아니라 우리는 뭐가 목적이에요? 이 땅에서는 갚을, 갚을 것이 없는 자를 섬기다가 하늘에서 부활시에 의인이 부활할 때에 하나님께로부터 갚으심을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그러니까 말석에 앉으라는 거, 말석에. 사람들이 상석에 앉으려고 얼마나 회장되려고요 싸우는데, 엘에이에 한 백 명의 목사님, 백 명의 목사님이 이쪽 팀이야. 백 명의 목사님 저쪽 팀. 그래가지고 서로가 회장을 섰어. 여기도 회장. 아니 목사가 어떻게 두 개나 됩니까? 그래서 회장하고 싶으니까 여기도 저기도 그래서 두 개. 아, 성경은 뭐라고요? 말석에 앉으라. 말석에 앉으면 뭐예요? 말석에 앉으면요, 홈레스 사역하기도 바빠요. 무슨 무슨 한인 한인 목사의 회장이야. 근데 거의 다가 목사님들이 거기에 마음이 쏠려가지고 홈레스 사역하자 그러면 콧방구도 안 껴. 와, 그러니까 얼마나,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목사님들이 하는 것도 아니고, 뭐, 그, 예, 그, 그럼 누가 해요? 우리 황선교사님 같은 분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 조지사님 같은 분이, 이정훈 지사님 같은 분이 하시는 거예요. 이거, 이거를 안 해! 목사님 그냥 폰만 잡고 다니고 그냥, 어? 회장이나 되려고 하지. 아, 왜 그렇게 회장이 되려고 하나 이해를 못하냐. 그냥. 왜 그런지 알아요? 할 일이 그렇게 없어. 할 일이 없으니까, 할 일이 없으니까 목에다가 힘이나 주고 다니자. 할 일이 없어요. 아, 아비카키 가니까 거기도 홈레스가 얼마나 많은지. 아비카키. 아비카키가 어딘지 알아요? 뉴멕시코. 뉴멕시코 갔다 왔잖아. 아. <laughs> 할 일이 또 베가스 가야지. 우리가 뉴베리에 거기 왜 가요? 그 뉴베리 그 호수가 있는 집 있잖아요. 거기서 이렇게 딱 뒷마당, 뒷마당으로 쫙 보잖아요. 그러면 베가스가 보여. 와, 베가스가 보여. 베가스 쪽이 딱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일이 많아서 글로 간 거예요. 왜? 빅토빌에서 출발하면 한 시간이 더 걸려. 근데 유벨에서 출발하면 바로 옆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주신 성결을, 성결을 완성하려고 얼마나 애를 씁니까? 할 일이 얼마나 많아. 할 일이, 할 일이. 할 일이 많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또 손님들 오시니까 난로 피워야 되잖아. 오늘 잘, 난로 잘 피워, 누가 피운 거예요? 왜, 왜, 왜 오늘 이렇게 잘 된 거죠?
네. 문 다 열어놓고.
아, 실력이 좀 느셨구나.
네.
<laughs> 그냥 자꾸 해봐야 돼. 어. 할 일이 얼마나 많아. 오늘도 그냥 바로 가도 하는데 또 할 일이 많으니까 사실 오늘 같으면 제가 좀 늦잠을 자야 돼요. <laughs> 근데 할 일이 많으니까 또, 또, 또 나온 거야. 할 일이 얼마나 얼마나 오십 개 중에 얼마나 얼마나 많은데 목사님들이 할 일 없어가지고 목에나 힘이 줄, 힘이나 주려고 회장 되려고. 아, 예. 이정선이 회장 되고 싶어, 되기 싫어.
네. 아유, 그런 건.
이거 봐, 그런 거 안 한다잖아. 이성은 사님도 그런 거 안 한다는데 이 목사님들은 그냥 상석에 앉으려고. 아유, 그게요, 그게 구약적이에요.
아유.
구약적. 아까 개혁하기 전까지라고 그랬죠. 구약은 그래야 복 받은 거야. 회장 돼야 복 받은 거야. 신약은 뭐요? 그냥 밑바닥을 긁고 조직사님 같이, 응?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난로 피우고 이게 복 받은 거니까. 우리 선교사님 하루 종일 그냥, 응? 영혼도 섬기려고, 응? 있는 거 없는 거 다 하나님께 드리고 그게 복 받은 거예요. 이게 복 받은 거야. 개혁하기, 개혁하기 전까지는 그게 복이 아니에요. 그게 천한 거야. 저, 근데 개혁이 되니까 그게 복 받은. 그래서 예수님이 무릎 꿇고 수건을 들고 제자들 발을 씻기네. 이게, 이게 복이 있는 자리니까요. 근데 구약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구약 말씀 보겠습니다. 항상 말씀을 볼 때는 신약과 구약을 이렇게 분별해서 봐야 돼요. 구약은 뭐예요? 이 땅에 속한 것. 신약은 뭐예요? 하늘에 속한 것. 구약의 복이 뭔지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십삼 절. 신명기 이십팔 장 십삼 절. 십삼 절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그게 뭐야? 머리가 되고요. 위, 위에만 위에만 있게 한대요. 위에만. 이게 이게 복이에요. 이 땅에서는 뭐가 복이라고요? 위에만 있어야 돼. 회장이 돼야지 복이야. 목사의 회장이 돼야지 복이고, 무디 목사 같이 홈레스 생각하면 저 웃기는 거야. 왜 저걸 하냐. 아유, 무디 목사 할 일이 그렇게 없나. 왜 저걸 하냐. 어. 그러니까 내가 구약적으로 신앙생활 하면 무디 목사가 복이 정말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신약적으로 신앙생활 하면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역자가 황선교사님이십니다.
영, 영안이 열리시기 바랍니다. 영안이. 가장 복된 사람이 이정민 사람이에요. 엘에이의 대골 같은 집을 다 버리고 그거 살림 다 버리고 왔다며. 얼마나 아까워, 그죠? 네, 그거 다 버리고 그거, 그거 좋은 거 다 버리고 내가 이거 쓸데없다. 내가 산에 가서 기도하는데 그게 뭐가 필요하냐? 와, 그가 그런 거를 다 버리고 그냥 기도하고 하나님의 나라 의를 위하여 살, 그게 가장 복된 거예요. 그게. 근데 구약에는 뭐, 뭐가 복된 거라고요? 이거 그냥 어, 구약에는 누가 복됐냐? 오, 오드리 헵번같이 어? 모든 사람이 야 이쁘다, 이게 복 받은 구약에는. 근데 신약에 누가 복 받은 거야? 그 마리아 마, 마, 마리아 마, 데레사 수라수 데레사 누구야? 데레사 같이 어? 그냥 그 인도의 그 문둥병자들, 그게 복된 거예요. 왜 그래요? 개혁이 된 거예요. 개혁이. 구약은 육체의 복을 좇아, 신약은 영혼의 복을 좇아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완전히 천지가 개벽이 되었습니다.
아멘. 음.
오늘 말씀 이해하셨죠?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말씀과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사 장 말씀과 신명기 이십팔 장 말씀이 무엇을 얘기하는가를 잘 아시고, 내가 정말 복된 사람, 복된 사역자, 예수님만 따라가면 돼. 예수님이 언제 어? 예수님이 언제 무슨 이 땅에서 영광을 받으셨어요? 가장 많은 고난을 당했죠. 바울이 무슨 고난을, 무슨 영광을 받았어요? 내가 만물의 찌꺼기와 같도다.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고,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다가 순교하고, 스데반은 집사라도 집사라도 복음을 증거하다가 순교를 했는데, 우리가 육을 위하여 이 땅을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영혼과 하나님의 나라와 은혜와 진리와 복음을 위하여 우리의 삶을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찬양 틀어주시고요. 네. 개혁할 때까지 구약은 이 육체의 복을 사람이 쫓아다녔지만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나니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만이 우리 삶 가운데 우리를 주장하시고 영혼을 구원하고 홈레스를 섬기며 제자를 섬기며 제자를 삼으며 교회를 세우는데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